어머님, 심상정한테 힘이 더 있으면 좀 더 모든 게 빨리빨리 될 텐데. 안 그러세요?
맞습니다.
네, 마, 맞으시죠? <laughs> 네.
죄송합니다.
아이고, 어머님. 아, 그러니까 이런 부끄러운 역사도 잘 보존해서 후세의 교훈으로 삼도록 해야 되거든요. 그렇게 해야 다시는 이런 국민들을 총칼로 억누르는 이런 정치가 가능하지 않은데 이걸 자꾸만 은폐하려고 하고 이걸 없애버리려고 하고 이렇게 하니까 그게 문제라고. 이번에는 좀 과감한 변화가 필요하다고. 이 도청만 하더라도 그래요. 뭔가 좀 과감하게 확실하게 이제 하는 그런 그 기득권층들의 눈치를 보지 말아야 되는데, 에? 단호하게 국민들이 수십 년 동안 요구하는 게 있으면 단호하게 이걸 밀고 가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돼요, 지금까지. 그러니까 새로운 정당이나 저희 같은 진보 정당 같은 데도 좀 키워서 어, 저희가 그동안에 야당 속의 촛불 역할 같은 걸 해왔어요. 야당 속의 촛불 역할을. 예, 그런데 의석수가 너무 작으니까 어, 지난번 탄핵을 가결할 때도 그냥 멈칫거리고 주저하는 야당들 낚아채가지고 확실하게 탄핵 소추 의결을 하는데 저희가 역할을 했거든요. 정치 구도가 확 좀 이쪽으로 바뀌게 돼서 그렇게 해야 개혁을 추진할 수 있다. 저 심상정이 이번에 특별한 사명을 부여받고 출마를 했습니다. 열심히 할 테니까 어머님들께서 많이 도와주세요.
네.
네.